신규 시즌이 이제 업데이트 했거든요. 잠시만요. 이게 저 처음에 이제 벨링엄 뭐야? 같은 팀이야? 오프닝. 이풋볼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튜토리얼에 따라서 플레이 방법을 배우십시오. 강인이 있잖아. 로그인 하면은 또 이렇게 매일매일 보너스를 줍니다. 이게 무료 가차. 메시 무료 가차 10번이 있습니다. 메시는 이제 deluxe pack 하시면 0506 시즌 바르셀로나 메시 레전드죠? 이거 한번 뽑아볼게요. 메시가 무료입니다. 무료. 이 게임은 메시를 무료로 줍니다. 야, 가차도 뭔가 다르다? 왔어! 아, 나 진짜 그 전에 축구 그 할 때, 피파 할 때 메시 썼는데 참 쓰기가 힘든 선수긴 해. 어? 85? 나쁘지 않은 거 아니야? 미션 들어가셔서 기술. 여기서 부스터 슬롯이랑 뭐 이런 거 있을 거예요. 두 개를 보유할 수 있는 선수가 있는데 이게 방금 메시였죠? 한 개는 비어있는 상태로 제공되고 그 한 개를 이제 select booster token으로 랜덤으로 랜덤 아이템 한 개 사용해서 무작위로 설정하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지금은 뭐 토큰 뭐 100개 이런 게 없으니까 랜덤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트레이닝 가봅시다. 어? 뭐라고요? 파란 지역. 디디. 쉽지 않네. 아! 생각보다 어렵네? 아, 잠깐만요. 아, 이걸 세 번을 <laughs> 실패. 아니, 이걸 세 번을 실패? 아니, 잠깐만. 저 단계 아니에요, 이거? 미어를 노려요. 아! <laughs> 잠깐만. 살살. 이거지! 아, 생각보다 좀 살살. 살살. RT로다가 센 슈팅 한번 살살 날려봤어요. A로 패스를 하자. 슛을 날려서 득점해보자. 아, 오비인데? 이게 자꾸 DD가 없어가지고. <laughs> 자꾸 이게. 아.
Up 아니에요? 아님 말고? 쉽네, 쉽네. 또 축구 게임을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좀 약간 어색하네요. 스마트 어시스트. 아, 이거 키는 법 있던데? 자, 기타 게임 설정 이거 같이 키면서 그 카메라 설정도 합시다. 그리고 선수도 이제 자동 성장할 수 있는데 메인에서 내 팀 선수를 눌러요. 선수로 들어가서 우리 메띠 어디 있어? 얘가 지금 레벨 1이죠? 네모죠? 재능 디자인에서 자동 성장, 자동 할당 해두면은 알아서. 아, 신규 유저 말고 또 복귀 유저의 업데이트를 한 게 있습니다. 복귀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계약 갱신 제도가 있었는데 폐지했대요. 원래는 계약을 갱신해가지고 다시 해야 됐었는데 한동안 안 하다가 다시 복귀하신 분들도 기존 스쿼드 있죠? 그거를 그대로 그냥 다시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재능 디자인도 재설정 무료화돼가지고 리셋도 다 할 수 있고, 방금 했던 그 재능 디자인 있잖아요. 그것도 리셋해서 다시 다 할당할 수 있고, 포인트 다 초기화해가지고 다시 포인트 투자할 수 있고, 그걸 다 무료로 해줍니다. finesse 드리블이 뭔지 한번 잠깐 볼까요? 어? 이거 메시 특유의 그거 아니야? body painting 주고? 그리고 일주일 인게임 콘텐츠 업데이트 뭐 보상이 있는데요. 매일 오전 11시에 로그인 보상이 들어가는데 매일매일 일일 보너스킥 어디서 하냐? 밑에 보이죠? 이걸 하면은 보상을 줘요. 근데 성공이랑 실패할 때 뭐 보상이 다른가 봐. 이거 한 바퀴를 돌 때마다 이제 호화 보상으로 트레이닝 프로그램, GP, 운이 좋으면 에픽 선수 수급도 가능합니다. 꾸준히 하는 게 좋아요. 무조건 해야 돼요. 매일 하면 호화 보상 들어옵니다. 오케이, 오케이. 너무 세게 눌렀다. <laughs> 강심장이잖아. 페널티킥 성공. 마늘간. 아! 성공하면 이게 몇 개 간 거야? 실패하면 한 칸 가나? 아, 실패를 해봐야 돼. 이거 아는데. 아, 참 진짜 죄송해요. 실패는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고 몇 칸 가는지 알려주십시오. 저는 모를 것 같아요. 일단 평생. 일단 감독부터. 한국 최강희. 어? 근데 띵보임이 없다고?
<laughs> 여기는 아직 울산 현대 소속이시네. 내려놓으셨는데 아직 여기 <laughs> 1600원. 단 1600원. 스타일. 오, 짧은 패스. 오, 좀 스탯은 현실 반영을 좀 한 것 같은데? 구입. 20억짜리 단돈 1600 GP. 감독 변경. 확인. 아, 미패가 없는 게 아쉽네. 우리 응 표정 봐. 또 개같이 뛰어야 돼. 내가 곧 전술이다. <laughs> 아, 잠깐만. 전력이 잠깐만요. 아까 분명히 2300이야. 잠깐만요. 2000, 왜 공짜보다, 잠깐만요. 아니, 뭐야! 전력이 2396에서 왜 공짜 감독보다 왜 전력이 더 떨어져요? 잠시만요. 아, 뭐야! 300이 떨어지잖아! 돈 주고 샀는데! <laughs> 아니, 뭐야! 아니, 왜 오히려 팀 전력이 감소돼요? 300이나! 뭐야! 다양한 모드 탑재, 드림, 인증. 여기서 스마트 어시스트 했고, 여기서 이벤트! 이거 둘 다 진행하면은 이제 아이템 또 GP 아까 그 감독 코인이랑 뭐 코인, 뽑기권, 레벨 트레이닝 등 등등등등 많은 거 주니까 이것도 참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뭐야? 어? 네이마르도 있어? 음바페 뭐야? 아, 호날두 뭐야? 메시 뭐야? 너 뭐야 임마? 메시랑 날두가 왜 같이 뛰는데 임마? 개발릴 것 같은데 카네도 있었어?
아, 비겁하게 현재 내 정정당당하게 해야지.
메시 빼!
여기는 밀라노에 위치한 스타디오 주세페 메아차입니다.
어?
위대한 선수들의 이름이 가득 새겨진 경기장인데요. 100년에 가까운 역사를 자랑하면서 오랫동안 이탈리아 축구팬들의 사랑을 받아온 곳입니다.
아니 해설이 스포티비예요?
오늘 경기는 페데 발베르데
아! 아!
카드까지
대장! 아, 이거 다이렉트로 줘야지 이거는!
경기 처음으로 경고를 받습니다.
야, 이거는 진짜 공을 노린 게 아니라 사람을 노렸어요!
공간으로 파리 생제르맹 역습 찬스 제쳐냈고 메시 서로 물러날 수 없겠죠. 패스 좋은데요. 슈팅!
이거다!
파리 생제르맹 후반 선제골이 나왔습니다.
이게 짧은 패스 역습.
역시 역습에 강한 놈은 장난이 아니네요.
홍명보식 라볼 피아나야. 들어는 봤나?
좀
홍 감독님 능명하시잖아.
애초에 시간을 주지 않은 좋은 역습이었습니다.
뭐.
좋은 패스로 썼습니다.
Numero 17, Neymar.
왜요?
Il quarto uomo indica 2 minuti di
자, 왼쪽 봤어요.
역습 나가는데요.
recupero.
아이! 아니, 바로 패스 주라고, 이 녀석아.
타이밍이 안 맞았어요.
아!
슛!
와! 와! 오!
옵사이드인가요?
오, 씨! PK인 줄 알고 깜짝 놀랐다, 진짜. 헤. 그러면서 뻥 차버리기.
점수 400점 낮은 띵보엠한테 골 먹히면 화날만 하지.
<laughs> 시간 다 됐네. <laughs> 1분 지났네. 끝났네.
주심의 파리 생제르맹 한 골차 승부였습니다.
팀 차이 오지는데 졌네.
하지만 승리를 가져가기엔 충분한.
<laughs>
지금까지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렸습니다.
유효슛 한 개인데 그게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결승골로 이어졌다. 결정력이 다시 말하면 참 좋았다. 감독 누구냐? 클라우디오? 철권이나 하러 가자, 이씨.